Please welcome the middle-aged representative.
예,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온 이헌석이라 그럽니다. 바꿔볼까요? 아마도 다른 나라에서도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청년들 모여서 프로그램 하는데 이야기하면은 싫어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내가 옛날엔 뭘 했는데 말이야, 이런 식의 용어도 있는데요. 어떻게 얘기를 할까 그러다가 이왕에 그렇게 얘기하게 될 거면 확실하게 내가 옛날에 뭘 했는지 제 얘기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확실하게 준비를 좀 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반핵아시아 포럼에 있는 분들을 알게 된 것이 23살, 1997년도 일본 교토에서였습니다. 일본 교토에서 당시에 기후변화 협약 3차 당사국 총회가 열렸었는데요. 저는 당시에 대학생이었고 학생 환경운동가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반핵운동을 하지 않았었고요. 보시면은 석탄화력발전소 반대한다고 써 있잖아요. 예. 서울 인근에 석탄화력발전소가 건설이 되어서 그 반대 운동을 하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저 앞에 계신 사토다이스케 사무국장님을 비롯해서 반핵아시아 포럼에 계신 분들을 만났습니다. 처음 본, 그게 처음이었죠. 예. 저는 종종 이런 얘기를 하고 합니다. 한국에서 사실은 반핵운동이 썩 잘 되지 않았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반핵운동의 지식의 3분의 2는 일본 반핵운동으로부터 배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도 일본어를 말로 하는 건 거의 못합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나온 자료나 내용들을 통해서 그리고 일본 각지를 돌면서 일본의 반핵운동을 배웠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 위에 한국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 때가 2000년이었습니다. 일본의 도쿄, 그리고 도카이무라, 그리고 사고가 일어났었던 후쿠시마, 그리고 니가타 등을 돌면서 일본 전국에 있는 당시의 반핵운동가들을 보고 만났고 굉장히 많은 큰 도움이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필리핀에서 오신 분들은 이 필리핀 분들도 보이실 거고 한국 분들도 옛날 얼굴도 보이시고 우리 앞에 아이고 어디 가셨네. 우리 시 교수님, 예, 또 저와 함께 사진을 찍었던 것이 있습니다. 벌써 25년 전 이야기입니다.
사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 내에서 반핵운동하기도 너무 힘든데 왜 굳이 비싸게 돈 들이고 시간 들여서 다른 나라 사람들을 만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사실 요번에 한국에서 처음으로 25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 반핵아시아 포럼에 참석했는데 몇몇 분들은 그 이유 때문에 왜 굳이 대만까지 가야 되느냐라는 반대로 인해서 이 자리에 오지 못한 분도 있으십니다. 사실 2005년도 이후로 한국의 반핵운동은 사실상 거의 망한 상태였습니다. 오늘 경주에서도 함께 와 주셨습니다마는 경주에서 핵폐기장의 89.5%가 찬성을 했었고 너무나 충격이었죠. 불과 몇 년 전에 2003년도에 부안의 핵폐기장 싸움은 크게 승리했었는데 경주에서 엄청나게 큰 패배를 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좌절했고 탈핵운동을 그만두기도 했었고 심지어 몇몇 환경단체에서는 탈핵 담당자를 아예 없애기도 했습니다. 그게 한국의 현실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때마다 굉장히 저에게 힘이 된 것이 일본의 반핵운동이었습니다. 여기 함께 해주신 사토다이스케 사무국장님뿐만 아니라 오늘은 함께 안 오신 것 같은데 일본의 저기 원수폭 금지 국민회의 겐슈이킨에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고요. 그리고 CNIC 오늘 또 함께 우리 와주셨는데 원자력자료 정보실 분들 도움을 굉장히 많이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그때 여러분들이 함께 손을 잡아주지 않으셨다면 저도 사실은 중간에 어쩌면은 탈핵운동을 그만뒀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런 거에서 아까 시작할 때도 우리 반 히데유키 대표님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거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을 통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나 또는 한국의 반핵운동에서 굉장히 큰 도움을 저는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이요, 2011년도 후쿠시마 사고가 터지고 한 달 정도 지나서 서울에서 열렸던 행사입니다. 사고가 터지고 반 히데유키 대표님께서 너무 바쁘다는 얘기를 제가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당시에 제가 딱 6시간만이라도 좋으니까 서울에 방문해서 일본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달라고 졸랐던 적이 있습니다. 거의 한 달을 졸랐고요. 그래서 정말 1박 2일 시간, 진짜 바쁜데도 시간 내주셔가지고 한국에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때 저도 기억이 남는 게요, 제일 첫 마디였습니다.
제가 평생을 반핵운동을 했는데 일본에서 사고가 생겨서 너무 죄송합니다 라는 말로 한국에서 강연을 시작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평생을 핵발전소를 반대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죄송하다는 그 마음이 저는 전 세계 탈핵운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비슷한 마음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반핵아시아 포럼이 벌써 32년이 되었습니다. 보통 한 세대가 30년이라고 합니다. 한 세대가 훌쩍 넘어버렸죠. 저도 23살 처음 반핵아시아 포럼을 만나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이제는 새로운 세대로 연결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한 나라 안에서의 연대뿐만 아니라 우리 동아시아에서 핵발전소에 반대하는 모든 사람들의 목소리와 생각이 같이 연결되어서 우리 반핵아시아 포럼의 새로운 세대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